You remember when we were out last week? I met this girl. Yeah, what about it? Well, she blocked me on Tinder.
What? Seven days since she left, I'm still amazed. The way she dressed, I mean, woof, the way she smelled, made my every cell scream rum bum bum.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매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summer 룩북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요즘 제가 자주 입는 옷 스타일부터 그 다음에 이제 어울리는 틴트 추천까지 이렇게 싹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특히 오늘 소개드릴 틴트는 제가 올해 초부터 제작에 참여해가지고 진짜 정말로 아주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클리오 쉬폰 블러 틴트입니다. 이렇게 컬러는 여섯 개가 있고 전부 예쁜 컬러지만 매용pick으로는 일 호 피치 베베와 육 호 하트 포인트 이렇게 두 개예요. 포근한 감성의 무드 있는 컬러이고 생크림처럼 쉬폰 재질이어가지고 아주 뽀용뽀용 여름철에 지속력 좋은 틴트예요. 입술 주름 사이사이 매끄럽게 블렌딩되는 아주 역대급 틴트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만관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탱! 짠! 첫 번째 코디는 완전 이렇게 청순걸 feminine한 룩으로 입어봤어요. 제가 소라색 진짜 처돌이어가지고 엄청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은 또 이렇게 강민경 언니 스타일로 입는 거에 퐁당 빠져서 와이드한 흰색 슬랙스에다가 르웨브르 가방 매줬어요. 이제 summer 시즌에 맞게 이런 식으로 살짝 라탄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죠? 이런 소재와 색감이 너무 잘 어울리는 옷으로 이제 매치를 해봤어요. 블라우스는 이렇게 매듭을 멜 수 있는 타이 포인트가 있는데 저는 리본을 묶으면 약간 너무 나 선물 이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만 매줬어요. 이 feminine한 룩과 어울리는 진짜 나 청순걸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일 호 피치베베 완전 추천드려요. 제가 정말 개발 참여하고 나서 두 달 동안 맨날 발랐다고 하면 정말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제가 이제 연구를 또 하면서 요 일 호 피치베베랑 오늘 보여드릴 이 호부터 육 호까지 전부 다 레이어딩 해봤는데 정말 하나도 어색함 없이 모든 색깔과 다 어울리는 아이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블러셔로도 쓸 수 있거든요. 부드럽게 믹싱되는 제형이어가지고 블러셔로 사용해도 하나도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잘 발려요.
완전 매용pick으로 선정할 만하죠? 하트. 사실 처음 일 호 만들 때는 살짝 살문색에 가까워서 입술색이 기본적으로 있는 분들한테는 별로 티가 안 날 색상이었는데 개성 완전 뚜렷한 정체성 있는 누디한 핑크로 만들기 위해서 샘플 몇십 개는 계속 바르고 지웠던 기억이 있어요. 일 호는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다 바를 수 있고 정말 제 인생 약간 누디 핑크한 립이어가지고 진짜 저 단종되면 저 정말 저 정말 울어요. 그래서 이 일 호는 제가 소라 색상 블라우스랑 꼭 입으려고 진짜 아껴뒀어요. 기본적으로 누디한 엠엘비비 색상인데 이렇게 덧바를수록 진한 코랄 핑크 색상 느낌 낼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일 호입니다. 제가 최근에 증명사진 인스타그램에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사진도 일 호를 여러 번 엄청 덧바르고 그 다음에 립글로스 바르고 찍은 사진이어가지고 이제 덧발랐을 때의 느낌을 보고 싶으시면 이 사진을 보시면 됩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저의 두 번째 코디입니다. 짜라잔! 이 티셔츠는 제가 지난번 브이로그에서 아주 짧게 소개해드렸는데 요즘 제가 진짜 너무너무 폭 빠진 위러버 브랜드예요. 요즘 이렇게 배색 라인으로 돼 있는 반팔이 엄청 핫하잖아요. 갑자기 모자를 쓰고 왔어요. 그리고 요 미우미우 대란템 치마인데요. 예전에는 속바지가 안감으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치마 바지 그런 느낌이었다면 요즘은 진짜 말 그대로 치마 그리고 바지 이렇게 뒤가 반바지처럼 돼 있는 형태가 그냥 대놓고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둘 다 좋기는 한데 그냥 요즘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은 엄청 편해요. 근데 제가 이거 어썸니즈에서 엄청 좋아하는 베레모인데 이렇게 입으니까 살짝 뭐라 해야 되지? 너무 화가 같아가지고 자라에서 산 새로운 scrunchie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두 개에 만 칠천 원이었는데 요즘은 scrunchie를 그냥 약간 패션 아이템을 엄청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패션 아이콘인 지드래곤만 봐도 아마 샤넬이겠죠? 이렇게 그냥 공항 패션이나 아니면 패션쇼 같은 거 다닐 때 scrunchie를 팔목에 많이 차고 나오더라고요. 요즘은 굳이 그렇게 머리를 묶지 않더라도 그냥 이런 식으로 끼고 다니는 것 자체가 유행인 것 같아요. 예쁘죠? 자라에 요거 말고도 또 다른 색감과 디자인의 세트가 되게 많았는데 친구도 이걸 보고 막 탐나가지고 야, 나 하나만 줄래? 막 이랬었어요. 이게 그냥 백팩 메고 이렇게 학교 다녀도 너무 편하고 시원한 코디.
제가 브라운 컬러를 염색하고 나서 약간 자체 웜 톤 인간러가 돼가지고 요즘 살짝 웜 톤 색깔에 퐁당 빠져있단 말이에요. 보시면 많이 어둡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막 완전 나 오렌지! <laughs> 이런 느낌은 절대 아니어가지고 저처럼 원래는 쿨한 색상을 주로 바르지만 이제 웜 톤 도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진짜 이 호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매끄럽게 블러링되는 크림 텍스처라 원래도 지속력이 높은데 립 메이크업이 중요한 날 지속력을 더 더 높이기 위해서 제가 한번 연구를 해봤어요. 일단은 입술에 틴트를 이렇게 한번 살짝 발라요. 일단 휴지로 음파 이렇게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립 브러쉬로 입술 주름 사이사이를 이렇게 메꿔준 다음에 다시 한번 틴트 이렇게 쓱 발라주면 진짜 하루 종일 지속이 돼요. 그리고 포인트가 착색이 처음 발랐을 때 색상 그대로 유지가 돼가지고 살짝 지워지면 좀 더 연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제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 중 하나. 그러면 다음 코디로. 짠! 이번 코디는 이렇게 네이비 색깔 볼레로 티셔츠에다가 베이지색 바지를 맞춰서 입었어요. 저는 쇼핑몰에 있는 코디 그대로 비슷하게 색깔 매치를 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골드 색상 목걸이까지 너무 은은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볼레로 티셔츠는 이번 겨울 긴팔 버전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이 쇼핑몰에서 보였는데 반팔 버전으로 저도 하나 장만해봤어요. 너무 예뻐요. 저는 네이비 색상이랑 잘 맞는 얼굴 색깔이어가지고 일단 이 티셔츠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볼레로 스타일이어가지고 승모근이 스트레스이신 분들은 이렇게 돼 있는 디자인이 커버가 돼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이비 색깔을 입을 때는 톤 다운되면서도 살짝 쨍한 느낌의 립을 바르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 삼 호 라즈베리 번을 발랐어요. 이 컬러는 라즈베리 번 이름처럼 정말 잘 익은 라즈베리 색상. 초코 한 방울 떨어뜨린 것처럼 딥해서 힙스터, 갱갱 이런 옷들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삼 호 라즈베리 번은 발색량에 따라서 이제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두루두루 잘 활용할 수 있는 색상인데 엄청 진해서 막 더워 보이는 그런 색상은 아니고 포도 아니면 플럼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쉬폰 블러 틴트는 크리미하게 폭신폭신 입술 주름 사이사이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딥한 컬러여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오버립 연출 가능해요. Zoom in, zoom out, zoom in. 그리고 이 호랑 삼 호랑 레이어드를 하면 아주 기가 막힌 색상이 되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짠! 이번 룩북에서 제일 화려한 패턴의 블라우스죠. 사실 뒤가 약간 너무 홀라당 살 이래가지고 살짝 보여드리기 민망해서 <laughs> 네, 앞은 이렇게 예쁜 halter neck이에요. 저는 halter neck 너무 좋아하는데 살짝 노출은 없는 듯 하면서 이렇게 팔에는 오픈 숄더로 돼 있어가지고 팔살도 감춰지고 약간 은은하게 예쁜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무늬를 페이즐리라고 하나요? 이게 색감이 알록달록하니 너무 예뻐요. 약간 휴양지 가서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츠컷은 오브제스트에서 앞에 셔츠 바지 살 때 이 바지도 같이 샀는데 최근에 이런 식으로 살짝 핏되는 청바지를 산 적이 없었단 말이에요. 크게 부츠컷도 아니면서 완전 불편한 그런 느낌의 바지는 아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티셔츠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죠? 여름여름 시원하니. 같이 바른 립은 이제 요 사 호 올데이 로즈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뭔가 일 호부터 육 호 중에서 제일 차분한 색깔이고 이제 로즈 이름 그대로 되게 잘 익은 장미 느낌? 엄청 차분하고 살짝 붉은기도 도면서 완전 예뻐요. 저는 이렇게 화려한 패턴의 옷을 입을 때는 살짝 립으로 뭔가 균형을 잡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조금 톤 다운된 로즈빛으로 발랐는데 엄청 찰떡궁인 것 같아요. 마음에 쏙 들어. 얘는 삼 호고 삼 호에서 살짝 붉은빛이 빠지고 브릭 색상 한 방울 넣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쉬폰 블러 틴트의 제일 장점은 착색이 핑크로 되지 않는다는 점. 처음 바른 색상 그대로 착색이 돼서 여름에 너무 가벼운 코디보다 차분한 코디를 즐겨 입으시는 분들께는 진짜 분위기 있는 무드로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짠! 이번 코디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핑크 색상에다가 이제 반팔 셔츠 그리고 아까 입었던 흰색 와이드 슬랙스 바지를 입었어요. 이 코디에는 엄마가 이제 이 카라 있어가지고 이 포인트 때문에 시원하게 머리 묶는 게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아래로 로우 번 똥머리를 했는데 어때요, 여러분? 가르마도 아주 살짝 바꿨어요. 시원한 이제 핑크 색상에 맞춰서 좀 더 발랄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는 오 호 핑크 포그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줬어요.
핑크 포그는 이제 웜 톤이랑 쿨 톤 상관없이 전부 다 즐겨서 쓰실 수 있는 살짝 페탈 핑크 느낌? 전혀 부담스럽진 않고 막 그렇게 완전 쨍한 핑크도 아니어가지고 저는 약간 무더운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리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핑크 색상이라고 생각해요. 처음에 일 호랑 살짝 색감 차이가 별로 없어가지고 으잉? 했었는데 일 호보다는 좀 더 쨍한 핑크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일 호부터 육 호 사이에 가장 활용도가 높은 색상이라고 느꼈어요. 이 색상은 한 콧 발랐을 때랑 삼 콧, 사 콧 발랐을 때 느낌이 달라가지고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시간 지날수록 살짝 레드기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셔츠에다가 네이비색 조끼 입고 밑에 청바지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반팔 셔츠는 아 이게 땀만 좀 덜 나면 진짜 맨날 맨날 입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데 제가 너무 땀순이어가지고 살짝 한여름엔 너무 힘들어요. 예쁘다! 그러면 다음 코디로 고고팅! 여러분, 엄청 통통 똥꼬 발랄한 트위드 체크무늬 원피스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슴 파임도 적당하고 그다음에 저는 이런 시원한 색감의 플러스 체크까지 돼 있는 거는 약간 너무 희귀템, 레어템이어가지고 딱 옷 보자마자 헉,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막 심장이 두근두근. 요 흰색 줄은 살짝 벨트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예쁘죠? 거기에다가 요 쿨한 트위드 자켓 입어주면 진짜 여름 블루 색상 끝판왕. 저는 시중에 이런 블루 색감의 트위드 자켓은 한 번도 못 봤어. 너무 예뻐요. 완전 꽃가옷 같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완전 시원해 보여. 제가 이 코디에 같이 바른 거는 육 호 하트 포인트. 일 호부터 육 호 중에서 이 색상이 제일 쿨한 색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옷 매치하면서 아, 이 코디에는 무조건 육 호다! 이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육 호 하트 포인트는 특히 쿨 톤 분들께 추천드리는 색깔인데요. 처음에 육 호 샘플을 받았을 때는 쨍한 느낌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엄청 여러 번 수정하고 수정해가지고 이 색상으로 만들 수 있었어요. 뭔가 여름하면 완전 쨍한 그런 립 컬러로 포인트 주는 게 좋잖아요. 쿨 톤 분들은 색상 고민이 되신다면 두 번째 매용pick 육 호 하트 포인트 완전 추천드려요.
네, 그리고 마지막 꿀팁인데 매용픽으로 선정한 일 호랑 육 호를 섞어 바르면 진짜 아주 또 기똥찬 색감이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주 청순 fox girl 될 수 있어요. 엄청 엄청 고민해서 제가 일 호부터 육 호 중에서 두 컬러 선정한 거니까 여러분들 고민되신 분들께서는 한번 잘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클리오와 함께한 저의 summer 룩북 어떻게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lip 컬러에 참여한 만큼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이 클리오 쉬폰 블러 틴트예요. 색조 장인 클리오와 이렇게 틴트 개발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엄청난 영광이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여러분들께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핫한 여름이 다가오고 이렇게 지속력 높은 틴트 찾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틴트입니다. 저 시매용과 클리오가 함께 개발한 쉬폰 블러 틴트가 올리브영 런칭 기념으로 유월 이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딱 일주일 동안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할인 행사가 들어간다고 해요. 콜라보 기념으로 단 하루 유월 사일 토요일에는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할인한 가격으로 만 천삼백 원으로 판매한다고 하니까 고민이셨던 분들은 모두들 구경하시고 쟁이러 올리브영으로 가보세요. 네, 그럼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